학암포 해수욕장에 왔습니다. 사람들이 벌써 물에 들어가서 노는 사람들도 있어요. 물놀이를 하고 있는 사람들. 네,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. 근데 여기 바다가 상당히 깨끗해요. 아주 청정지역이에요. 쭉 돌아가면서 해수욕장이 있고, 이쪽으로 가면 다시 태안 화력발전소가 여기 굴뚝이 보이죠. 여기가 태안 화력발전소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연료 싣고 들어오는 배에서 하역하는 하역장. 그리고 자 보면 저 건너에 아마 저기가 어딘지 모르겠네. 국화도나 아마 그럴 거예요. 그리고 여기 희미하게 경기도 화성이 보여요. 여기 배가, 큰 배가 한 척이 하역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하역 시간에 맞춰서 들어오려고 하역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아직 바다가 청정하고 깨끗하고 아주 물이 맑아요. 여기 낚시하기도 상당히 좋은 곳이에요. 어떤 데 가면 테트라포트 때문에 위험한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. 그냥 방파제에다가 석축만 싸놔서 수영하기가 낚시하기가 좋아요.
이게 계단이 쭉 있어갖고 계단 타고 내려가서 낚시하면 안전하고 힘들지 않아요. 이 학암포만 오면 참 멋있어요. 우리나라 바닷가 다 그렇지만 이렇게 깨끗하고 이 공기 좋고 그런 바다 바람도 아주 시원해서 참 좋아요. 내가 그래서 학암포를 일부러 와봤어요. 여기도 배가 한 대 지나가고 있네요. 큰 화물선이 지나가고 있어요. 아마 중국 가는 배일 거예요. 아마 서산에서, 서산 대산항 아니면 평택항에서 중국 쪽으로 수출 나가는 배. 참 우리나라 참 멋있습니다. 이런 땅을 북한 놈들이 항상 뺏어 먹으려고 하는데, 다 남한 사람들은 북한 놈들이 아무 지랄 해도나 말거나 안 뺏겨 그러고 있어. <laughs> 안 뺏겨야죠. <laughs> 그죠? <laughs> 우리나라 땅 우리 자자손손이 물려줘야 하는 대한민국인데 절대 북한한테 뺏길 수 없죠. <laughs> 일본한테도 뺏길 수 없고, 우리나라는, 대한민국은 영원하리라. 만세!